대우조선 하청 노동자들이 도크에서 건조 중인 초대형 원유 운반선을 점거했습니다. 탱크탑 난간에서 고공농성을 이어가고 있고 한 명은 작은 철창을 만들어 스스로를 가두었습니다. 하청 지회는 임금 삼십 퍼센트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락한 임금의 원상 회복이지 과도한 요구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당시 임금 수준으로 되돌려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하, 하락되었다는 얘기고요. 떠나간 숙련공들을 다시 현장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도 임금 인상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협력사 측은 일부 극소수 조합원들이 사실상 불가능한 조건을 내걸었다고 반박합니다. 교섭 형태도 쟁점입니다. 하청 지회는 집단 교섭을 요구하고 있는 반면 협력사 측은 개별 교섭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개별 교섭으로는 사태 해결이 불가능했다는 주장에 사업장마다 임금과 근로조건이 다르다며 맞서고 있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파업 현장은 극한 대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노조는 사측이 대체 인력을 투입하고 폭력으로 파업을 무력화시키고 있다는 것. 협력사 측은 노조가 불법 행위로 같은 직원들의 생명까지 위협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용접 작업 중인 생산 현장에 신호탄을 던졌습니다. 자신들의 야욕을 달성하기 위해 선량한 근로자의 생명을 위협하고 중대재해를 일으키려는
대우조선은 사상 초유의 일도크 진수 중단과 공정 지연으로 지난 이 주간 고정비 손실만 오백억여 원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대우조선이 매출 손실 책임을 끝까지 물을 것이라고 밝힌 가운데 양측은 교섭 방식부터 평행선을 달리면서 사태의 장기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